부추곱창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바로 집 앞에 있답니다. 곱창을 먹으러 왔어요. 소스. 여러분, 곱창을 먹으러 왔습니다. 여기 아주 맛집, 광교 맛집 부추곱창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곱창을 먹어보도록 할게요. 제가 또 좋아하는 떡, 떡, 떡이 있어요. 떡, 떡, 아. 아, 여러분, 저 뒤에 강쥐가 보이시나요?
조금만 더.
아, 이제 볶음밥 먹을 차례예요.
백, 백육십, 백, 이백육십으로 오다가 이백사십이야. 다이빙할 수 있는.